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양육비청구소송 법률 조언. 양육비청구소송은 부모 간의 양육비 지급 의무를 확립하기 위해 진행되는 법적 절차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녀의 복지와 부모 간의 합리적인 협의입니다. 우선 양육비를 청구하기 전에 자녀 양육에 필요한 비용을 구체적으로 계산하고 증빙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의 교육비, 의료비, 생활비 등의 항목을 상세히 정리해두면 소송에서 유리한 입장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육비는 부모의 경제적 상황을 반영하여 결정되므로 상대방의 소득 증빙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류와 증거를 준비한 후 협의를 통해 해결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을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약 협의가 불가능한 경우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게 되며 이때 법원은 부모 간의 소득 차이, 자녀의 필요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을 내립니다. 이 과정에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분쟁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변호사는 법률적 절차와 관련된 전반적인 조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